음, 이거라도 먹어. 미안해. 사료를 시켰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. 우리 애들 다 굶는다. 큰일 났네. 어우. 애들이 먹을 만한 당근, 양배추, 무를 세팅했습니다. 어? 자, 얘들아, 밥 먹자. 너네 밥이야. 오, 밥인데 좋아? 밥 먹자. 기다려. 얘들아, 밥 먹자. 옳지? 이리 와봐. 오쏠. 자, 먹어봐. 양배추 맛없어? 양배추 맛있지 않아? 양배추 맛있지 않아? 잘 먹는다. 어휴, 망또 진짜 좋아하는구나. 엄마 하나 더 줄까? 자. <laughs> 망또. 자, 쏘라. 귀여워. 오쏠인 줄기를 좋아하는구나. 아, 엄마 이제 알았어. 망또, 맛있게 먹어야지. 이제 질려? 엄마가 이제 다른 거 줄까? 자, 자, 요번엔 당근 먹어볼래? 자.
당근 먹자. 어이구, <laughs> 서서 먹고 싶을 정도야? 자, 오쏠이는 또 당근 부셔. 넌 당근 부셔. 먹다 또 포기했어, 망또? 자, 이번엔 라스트. 자, 무 한 번 먹어볼래? 이건 생무야. 오쏠이 한 번 먹어볼래? 아유, 망또 잘 먹네. 자. 아유, 잘 먹는다. 아유, 잘 먹는다. 오쏠이는 양배추 공주나 할래? 자.
처음으로 야채를 생식으로 줬는데 양배추는 오쏠이가 제일 좋아하고 당근은 조금, 무는 정말 싫어했고요.
음.
망또는 양배추, 당근, 무 무난하게 좋아했지만 무를 제일 좋아했습니다.
그 많던 거 거의 다 먹었어. 대박.